어 이제 여러분들 이제 슈샤이어는 노예가 더 이상 아니죠? 슈샤이어는 이제 노예가 아니에요. 어, 이제 뭐 그 신의 전사, 어, 신의 전사가 된 겁니다. 아니, 빙신의 노예가 아니라, 아이 진짜 이게 뭐 노예, 주, 노예랑 주인 관계가 아니잖아. 이게 선택받은 자 관계지. 이게 신의 노예가 아니라, 아니 그 신의 전사라고 칭하잖아요, 그죠?
네, 쓰러뜨릴 각오로 붙어봐. <laughs> 그럼 다음 먹잇감을 준비시켜야겠구만.
진짜 처절하죠. <laughs> 너무 처절하죠, 그죠? 근데 프롤로그 퀄리티 자체는 정말 좋아요. 퀄리티는.
간수의 발소리가 들려오는군. 행운을 빌지.
뭘 쫑알쫑알 떠들고 있어? 출전이다. 나와!
살아서 다시 보길 바란다.
짐 매드닉 옆에서.
빨리 빨리 기어나오지 못해! 자, 자, 얼른 따라와! 곧 죽을 것들이 뭔 말? 여기 붉은 장막 투기장에 대해 들어는 봤겠지. 포악한 괴물들과 검투사들의 죽음의 대결. 단 한 명도 살아서 나간 적 없는 피바람의 전장.
자, 잠깐만, 이거 설명 미리 드리는데 자꾸 이제 슈샤이어는 그냥 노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에러, 그 오류섬에서 이게 내용이 나왔었어요. 슈샤이어는 노예 이전에, 노예가 되기 이전에 어, 파멸한 왕국의 기사단, 기사, 기사였다. 음, 원래 귀사였어요. 원래 기사였는데 몰락한 왕국의 기사. 음.
그게 바로 네 놈이 곧 마주칠 지옥이란 말이야.
그래서 노예가 됐어요.
<laughs> 그래도 어디 한번 죽기 살기로
아니, 오류섬은 외전 스토리라고 인정을 하긴 하지만 제가 그 오류섬에 나온 정보는 진짜잖아요. 에이, 그래서 뭐 몰락한 왕국의 기사가 노예가 됐다 이렇게 했어야지.
싸워서 살아남아봐. 오늘의 승자를 데려가겠다는 손님이 와 있으니 말이다.
그렇게 되는 겁니다.
관중 앞에 설만한 놈인지 실력부터 좀 보는 게 좋겠구만. 살아서 올라오라고!
아니 씨, 아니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아니 아니 실리는 뭐 겁나 고귀하게 시작을 해가지고 뭐 마법 쓰고 이러는데 난 우리 우리 주먹질부터 시작이었네.
와, 이거 너무 차별적이다 이거 진짜. 어?
아, 아시겠지만 그 괴물과 싸워 살아남은 놈은 지금껏 한 명도 없었습니다, 어르신.
살아남은 자가 틀림없이 나올 것일세. 끝까지 지켜보겠네.
아이고, 뭐 저야 약속대로만 챙겨주신다면야. <laughs> 아, 마침 왔구만. 얼른 경매소 안쪽에 있는 출전 관리인 글린한테 가서 확인서 받고 출전해. 후딱 안 그래?
이렇게 가가지고 어떻게 슈샤이어 스토리가 어떤 식으로 이어지냐면, 어, 자, 일단은 그 투기장에 출전을 합니다.
썼습니다, 어르신. 할머니한테 가서
하나 고르라고.
무기 하나 고르라고 이러는데 거기서 이제 대검 뽑죠.
그런 거라도
자, 처음으로 받게 되는 아, <laughs> 아이템들이 어, 녹슨 도검하고 낡은 사슬 감옥과 낡은 사슬 바지입니다.
없는 거보단 낫지.
물이 좋으니 써먹어 보라고.
자, 그리고 투기장에 들어갑니다.
다음 도전자가 입장합니다. 드디어 모두가 기대하던 괴수가 등장합니다. 투기장의
아, 잠깐만, 프롤로그 연출이 이렇게 좋았나? 아니 갑자기 새로 보니까 너무 개쩌는데? 아니 와, 이거를 엘가시아, 엘가시아 떡밥 때문에 트루아로 대체했다고? 이거 너무 아깝다 프롤로그.
자, 투기장에서 승리하고,
약속대로 이제는 내 분명 내가 찾던 그 전사로군. 약속대로 이제는 내가 데려가겠네.
자, 그리고 이제 시안 할아버지가 또 이제 와, 오죠.
아유, <laughs> 고맙습니다, 사제 어르신. 응접실에서 편안히 기다리고 계십시오. 이봐, 이봐! 정신 들었으면 후딱 일어서!
아니, 씨. 자고 있다가 몽둥이 들고 깨우는 주인님. <laughs> 아니, 아니, 이거 너무 자존심 상하네. 일단 뭐 발, 발단을 통해서 시안 할아버지가 우-, 나를 사갔어요.
정신 들었으면 후딱 일어서! 예가티를 진짜 쓰러뜨리다니. 에이, 예가티를 상대로 살아남다니 쓸만한 놈인데.
근데 이게 지금 바뀌기 전에 프롤로그죠.
편으로 예가티 학살자가 온
나의 새로운 주인님. 어?
줄 알았어.
어, 이장원 성우님 목소리인데?
아, 역시 이길 줄 알았어.
왔군, 전사여. 그대의 용맹함 잘 보았네. 나는 빙결의 신을 모시는 자, 시안이라 하네. 거대한 재앙을 내다보신 나의 신께서 명하시길 핏빛 전장에서 살아남은 전사를 찾으라 하셨네. 거친 서리를 닮은 그 전사, 바로 자네가 이 땅을 지킬 것이라고 말일세. 이리 오게나, 전사여.
네, 맞습니다. 이 빙결의 신을 모시는, 바로 빙결의 신이라는 이름, 이름, 어, 그 아크라시아 일곱 신 중 한 명인 시리우스를 뜻하는 거죠. 그 시리우스를 섬기는 사제 시안 할아버지가 어, 이제 투기장에서 예가티를 두들겨 패는 슈샤이어 플레이어의 모습을 보고 반해가지고, 어, 우리를 사들였어요. 빙결의 전사로 써먹기 위해서.
시리우스 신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길.
그리고 이제 망자의 도검이라는 그나마 쓸만한 아이템을 건네줍니다. 음. 아, 아, 김현심 성우님께서 또 정보를 주셨는데, 메인 엔피씨를, 메인 등장인물을 녹음하러 가면은 옆에 자잘한 엔피씨들 열 캐릭터 넘게 같이 작업을 하신다고? 아, 그렇구나. 아, 그래서 이제 이런 대사들이 다 있는 거구나. 와.
시체들은 끝없이 되살아나는데 싸울 병사는 부족해. 일단 한번 둘러보라고.
이게 무슨 일이래요? 슈샤이어에서 이렇게 큰 불이 나다니.
곧 불타 죽지 않고. 그래서.
자, 불탄다고 하잖아요. 자, 이게 좀 중요한 내용이에요. 지금 이제 슈샤이어에서 이제 그 빙결의 땅, 얼어붙어 있는 땅에서 불이 났다. 왜 불이 났냐면은 이게 즉슨 바로 이제 화마군단, 과거의 최초의 전쟁 당시 이그하람이라는 혼돈의 신이 아크라시아를 침공했을 당시 같이 몰려왔던 화마군단이 슈샤이어 대륙을 휩쓸었습니다. 그 슈샤이어 대륙을 휩쓴 그 화마군단을 누가 처치했냐면은 빙결의 신 시리우스가 얼음의 권능, 신의 권능을 사용해서 다 얼어붙, 얼어붙게 만들어서 화마군단의 불씨를 꺼뜨려 버렸어요. 음, 그랬는데, 자, 우리가 과거에 또 이제, 아니 과거라고 할 수가 없죠. 최근에 엘가시아에서, 엘가시아에서 신의 권능이라는 게 어느 정도인지 체감을 했잖아요. 어. 이제 프로키온 신이 힘을 썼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가 봤어요. 어. 카양겔이라는 그 엄청난 구조물이 파괴됐는데 그걸 다시 원래 상태로 복구하는 힘. 어. 시간 역행 능력. 음. 엄청나요. 그러니까 시리우스 신의 권능 또한 눈보라 폭풍 또한 엄청난 거죠. 음. 이, 어, 이 엄청난 눈보라 폭풍이 슈샤이어 대륙만 향했던 게 아니에요. 어. 이 슈샤이어만 휩쓴 게 아니라 로엔까지 영향을 끼쳤어요. 거대한 늑대의 눈폭풍이라는 게 바로 이 슈샤이어의 시리우스의 눈의 권능이었죠. 음. 그래서 이제 그 늑, 눈, 눈보라 모양이 늑대 모양이었어요. 늑대 모양을 형상을 한 눈보라, 얼음 눈보라가 와서 로엔을 휩쓴, 스타르가드를 휩쓴 화마군단을 얼어붙, 얼어붙게 만들기 시작했죠. 그래서 그 눈보라를 본, 늑대의 형상을 한 눈보라를 본 로엔의 대륙에서 살고 있었던 타이에르의 선조들이 그 늑대를 보고 거대한 늑대다! 거대한 늑대가 우리를 구원할 것이다! 거대한 늑대, 거대한 늑대를 가호를 잊지 마라! 이걸 줄여서 하르타 바하나 라는 말로써 선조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오는 인사말이 됐죠. 어. 그렇죠. 프로키온은 새를 상징하고요. 독수리. 시리우스는 늑대를 상징합니다. 자, 용맹한 독수리, 용기의 노래의 가사죠. 프로키온을 상징하죠. 그리고 이제 그 로엔에서의 하르타 바하나, 거대한 늑대는 시리우스 신을 상징하죠. 음.
그래서 광기 카오스 게이트부터 갔다 올게요. 어. 자, 여튼 뭐. <laughs> 자, 여튼 뭐 그, 어, 각 대륙마다, 어, 이제 뭐 크라테르 신이라든지 각 대륙마다 로스트아크는 신들이 정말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어요. 음, 안 늦었어, 안 늦었어. 들어갈 수 있어.
나중에는 신마다 각자 상징하는 동물들 나온다면 재밌겠네요.
그치? 음, 입구 컷 될 리가 없지.
이곳이 어딘 줄 알고 기어들어온 것이냐. 네 놈들 따위는 내 부하들만으로도 충분하다.
솔직히 여러분들 그 뭐 스토리 설명 중에 죄송한데 어, 광기 카오스 게이트는 못 참는다, 그지?
어디 한번 열심히 발버둥 쳐봐.
<laughs> 이건 못 참지.
광기의 화염에 휩쓸리기 전에 서둘러야 할 게.
아, 그리고 제가 이제 그 로스트아크를 사 년 정도 플레이하면서 단 한 번도 유물지도라는 걸 한 번도 못 먹어봤어요. 어, 뭐 오늘 좀 한번 보여줘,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유물지도.
응, 파랑지도.
어, 아니야. 유물지도 사 년 동안 못 먹어봤다고 하니까 왜 놀라세요, 이 비틱쟁이들아. 아니, 못 먹은 사람들이 있어요, 나 말고도. 그게 당연히 나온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아니, 그거, 그거 엄청난 운이자 행운이야. 어, 정말 비틱이 너무 많아. 음. 애니츠에도 신이 있나요? 애니츠의 신, 애니츠와 관련된 신은 조금 상상하기가 좀 힘든데, 애니츠에는 가디언이 있죠. 어, 신이라기보단 가디언 루가 그곳을 이제, 어, 애니츠의 수호신 하누마탄, 하누마탄은 솔직히 신이라고 하기에는 뭐 가디언이고요. 애니츠의 인파이터, 배틀마스터, 기, 기공사, 창술사. 어, 창술사는 모르겠는데 애니츠, 인파이터, 배틀마스터와 기공사는 하누마탄이 쓰는 그 무술들을 바탕으로 이제 만들어진, 어, 그, 그거라고. 어. 만두, 아, 애니츠에는 만두의 신 만포가 있습니다. 아, 뭐 축하드립니다. 아. 우리 슈샤이어에는 시리우스가 있어요. 아.
내 부하들을 전 위치를 시하다니 제법이구나.
이거 지도가 안 나올 때도 있어요. 아예? 아예 지도가 안 나올 때는 없지 않아요? 파란색은 무조건 나오지 않나? 유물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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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살 버서커 퓨리! 이것 봐, 나는 없어 지도가. 어. 그냥 세상은 불공평합니다. 어, 뭐 진짜 그 뭐 일 년 반, 뭐 일 년도 플레이 안 했는데 로스트아크를 일 년이라는 시간도 플레이를 안 했지만 유물지도를 뭐 두 번이나 먹은 사람도 있고 뭐 세 번이나 먹은 사람도 있고, 어. 나는 뭐 없고 뭐 페이튼 시절부터 단 한 번도 못 먹어봤어요. 그냥 세상은 불공평해.
팔족의 역사 초판본.
정말 불공평.
그게 어디 있더라?
이것 봐, 이거 십 퍼센트 확률도 안 되고 이거. 여기서 파란 지도 나오면은 진짜 난 이제 카게 안 갈라고. 어.
전 로아 일 년 다 되어가는데 이 주전에 유물지도랑 파랑지도 떴는데 파랑지도에서 원한정각 떠봤습니다.
오! 세상은 아름다워요. 뭐야? 어. 전 로아 일 년 다 돼가는데 이 주 전에 유물지도랑 파란지도 떴는데 파란지도에서 원한 정각 떠봤습니다. 그래서요. 뭐 어쩌라고요. 음. 안 물어봤는데요. 어. 오케이. 전설지도 일단 하나 겟. 자, 여튼간에 어찌됐든 뭐 슈샤이어, 어, 프롤로그 좀 계속해서 진행해볼게요. 뭐 빙결의 신 시리우스, 줄여서 빙신 시리우스와 <laughs> 함께하는 슈샤이어 프롤로그.
습니다.
악마가 깨어났을 가능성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이다.
자, 여기서 이제 망자들이 그 수행사제 로드람에 의하면은 슈샤이어에서 망자가 나타났다는 것은 화염 악마가 화마군단이 깨어났을 가능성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이다. 음, 자, 화염 악마 정령이 카오스 게이트를 통해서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화형자 듀라이크가 깨어난 기로구나. 같네.
자, 여기서 우리가 또 실제 신을 또 이제 볼 수가 있어요. 물론 뭐 실제 형태는 띄고 있진 않지만
화염 악마들의 수장 화형자 듀라이크가 깨어난 기로구나. 큰일일세. 시리우스 신이 봉인하신 듀라이크와 화염 악마들이 돌아온 것 같네.
이제 시리우스 신을 모셔 직접 방도를 여쭤볼 수 없겠군. 전사여, 신께서 강림하시도록 힘을 보태주게.
나는 빙결의 성지에서 의식을 준비하겠네.
빙결의 이제 신단에서 이제 좀 그 의식을 준비한다고 하는데, 시안 할아버지가 참 나쁜 게 뭐냐면 진짜 좋은 아이템이 있어요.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있는데 처음에는 꾸진 것 줬다가 어, 점점 이제 좋은 아이템을 좀 던져줘요. 정말 나쁜 할아버지야. 좀 재보는 거지. 음. 얼음 심장을 찾고 얼음 심장을 제단에 이제 제출하고, 자 이제 빙결의 정수를 모아서
어서 빙결의 정수를 제단에 올리게나.
제단에 올리면
이제 예를 갖추어 맞이하게.
Twelve.
빙결의 신은 시리우스님이시네.
서리의 성지에 다가오는 악마의 불길이 보이는구나. 빙결의 전사여, 서클사이드에 봉인된 나의 유물을 지키라.
정말 짧아요. 어, 짧은 신이지만 시리우스 신의 목소리를 우리가 이제 석상을 통해서 듣게 되는 장면이죠.
화형자 듀라이크는
음, 그래서 아마도 프롤로그 중에서는 제일 빨리 모든 그 직업들 중에서 제일 빨리 신을 제일 처음으로 본 음, 직업이 아닌가? 어. 다른 데서는 신 안 나오잖아요, 그죠? 음.
서클사이드에 안치된 신의 성물을 파괴할 생각인 게 틀림없네.
가디언 룬은 나오지. 예.
자, 이렇게 시리우스 신이 유물을 지키라는 명령을 빙결의 전사가 된 우리 슈샤이어의 전사 플레이어들이 어, 아, 스틱스님 왜 이십칠 세 슈샤이어는 왜 캐릭터 정보창을 왜 보셨죠? <laughs> 어, 빙결의 전사들이 이렇게 어, 퀘스트를 지키 서클 사이드로 가서
클사이드는 너희가 발을 들일 곳이 아니다.
화염의 악마들을 막아냅니다.
고작 늙은 인간의 몸으로 나를 막겠다는 것인가?
서클사이드의 몸이.
드디어 시리우스의 잔재를 파괴할 때가 왔구나.
자, 그리고 여기서 어떤 엄청난 아이템을 건네받게 돼요. 자, 이 칼이 바로 이제 시리우스 신의 대검입니다. 지금, 지금 엘가시아, 어, 어, 이건 직접 가서 보여드려야겠다. 어, 지금 엘가시아 가면은 시리우스 신이 들고 있는 빙결의 대검, 음, 이걸 또 이제 건네받게 됩니다. 어. 근데 또 이제 그 지금은 이제 라제니스들이 표현한 석상이잖아요. 음, 라제니스들이 표현한 석상인데 어, 실제와는 또 모습이 조금 다른 걸 볼 수가 있네요. 시리우스 아이템이 이름이 전설대검 시리우스의 재림이네. 자, 설명이 시리우스의 영혼이 깃들어 있는 대검, 숨쉬는 모든 것을 얼려버릴 수 있다. 때리니까 다 얼어붙네요. 무기에 달린 속성 공격. 자, 그리고 나서 음, 이 장면은 많이 보셨을 거고, 듀라이크가
슈샤이어를 얼어붙게 만든 신의 성모를. <laughs> 이제 불타는 악마들의 세상이 열릴 것이다. 음? 어허. 주무레기가 용케도 어허.
근데 이거 다시 보니까 이거 아크 보관함이랑 조금 비슷한 느낌인데, 이거 살짝 그, 그 트리시온에 있었던
열릴 것이다. 주무레기가 <laughs> 좋다. 너부터 잿더미로 만들어주마.
신의 성물이죠. 여튼 뭐 슈샤이어를 얼어붙게 만든 두, 듀라이크 두들겨 패고 나서 마무리 지으면
천년간 복수의 순간만을 기다렸거늘 겨우 이런 내 속에 나오게.
사악한 불길을 저지한 빙결의 전사여,
또 시리우스 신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세계의 오랜 평화를 부수고 혼란을 퍼뜨리며 복수의 검을 들고 진군할 심연의 악마들이 보이는구나. 그대, 나의 이름으로 새로운 운명을 받들어 악마에 맞서는 신의 전사가 되어라.
자, 이렇게
고맙네, 전사여.
슈샤이어의 전사들의 모험이 시작됐죠.
시리우스 신의 집행자로서 슈샤이어를 지켜준 것에 경의와 감사를 표하네.
자, 이렇게 이제 트리시온으로 향하게 되는데, 어, 이제 여러분들 이제 슈샤이어는 노예가 더 이상 아니죠? 슈샤이어는 이제 노예가 아니에요. 어, 이제 뭐 그 신의 전사, 어, 신의 전사가 된 겁니다. 아니, 빙신의 노예가 아니라, 아이 진짜 이게 뭐 노예, 주, 노예랑 주인 관계가 아니잖아. 이게 선택받은 자 관계지. 이게 신의 노예가 아니라, 아니 그 신의 전사라고 칭하잖아요, 그죠?
간절히 바라옵니다.